자, 여기가 예쁜가요?
아유, 예쁘다. 네.
네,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집의 이름은 둥지라고 합니다.
아, 둥지.
둥지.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네.
둥지라고 하니까 둥지 같죠?
<laughs>
네.
근데 저 충청남도 태안군에 가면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이분이 태안중학교 선생님이신데, 주택을 한번 지어본 분이세요.
네.
아.
근데 너무나 20년이 늙었대, 10년이 아니라. 그래서 저한테 조건부를 붙이더라고요.
네.
나 10년만 젊게 해주면, 젊어지게 해준다면 아무 말 하지 않겠다고
네. 어,
어.
약속을 하고
아.
네.
지장 찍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했는데 10년을 젊어졌다고 하고 저한테 항상 감사하고,
네. 음,
음음.
어차피 뭐 저희들이 집 짓기를 하면은 어차피 다 이렇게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 얘기를 나눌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이 둥지라는 집을 지었는데 요거는 약간 느낌이 우리 한옥에 보면 뚫방이라고 있잖아요.
네.
툇마루도 있고 뭐 그런 집들에 대해서 우리가 변형이 돼서 기술은 현대적인 기술을 접목해서 지었는데 이 집은 실제 한옥을 다니는 느낌이세요.
네네. 아, 네.
가보면.
어,
꼭 재료가 한옥 재료를 쓴다 그래갖고 이게 한옥처럼 느껴지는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그 느껴지는 거는 공간에서 느껴지기 때문에 그게 퓨전 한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음음.
여기 올라가는 주차장 쪽이거든요.
예.
근데 오른쪽이 앞마당,
네.
음음.
왼쪽이 안마당,
어.
안마당.
안쪽.
아, 안쪽 마당.
예.
네.
그런데 앞쪽은 편히 너무나 덜에 열려 있어서 너무나 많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네.
음.
좀 포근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안쪽에다가 안쪽 마당을 만들어서 포근하게 주로 거기서 생활하세요.
아.
아,
그래서 되게 앞쪽 마당에 뭐 이게 채소도 심고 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냥 전부 다 뒤로 가져와서 예, 심었고요.
앞마당에. <laughs>
여기 또
어머,
여기가
음음.
어머.
옹벽이잖아요.
네.
음.
근데 원래 이 높이가 옹벽이 집터는 샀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네네.
높이가 현재 높이의 2배 정도 높이였습니다, 옹벽이.
아,
그래서 너무 옹벽이 부담스러워서 땅에 있는 땅을 전부 다 바닥을 긁어서
네.
어.
뒤로 다 올렸어요. 올리고 반을 가린 겁니다.
아.
아,
반을 가리고 나무를 덩굴을 태웠더니 이게 부담스럽지가 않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약간 뭐 좀 신비로운 정원 같은 느낌이 들기도
아, 네. 네.
네.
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지금 성모상이 좀 있죠.
네.
저기가 원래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니라
아.
네.
원래 거기가 물 나가는 그 배수로였습니다.
아, 네.
어.
근데 이제 다 막을 수는 없으니까 그걸 반이 남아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저 구멍이 너무 싹 깜깜하니까 좀 이상하잖아, 느낌이요.
예. 좀 무섭기도 하고, 예.
어, 어.
무섭기도 하죠.
예, 밤에
그래서
네네.
보면, 예.
야, 저거를 어떻게 해야 저거를 좀 빛을 발하게 할까, 살릴까 생각하다가 그분이 천주교 신자였거든요.
네. 네. 예. 제안하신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오셨기를 전화를 해서 저 성모상 있죠.
아.
네.
음음.
한 1m 정도 되는 크기가 있냐 있대요.
네.
그거 하나만 사다 주실래요? 뭐 하시게요?
네.
어쩐 사오세요. 그랬거든요.
네.
사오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안쪽에는 현재 타일이거든요.
네.
또 아무리 우리가 대충 발라도 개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laughs>
네.
가우디 컨셉 한다고.
오.
쓰다 남은 타일을 망치로 다 깨서
깨서. <laughs>
아야.
조각조각 붙여서,
네.
아이고, 일이
어.
예, 그래서 했더니 이제 많이 타일로 된 거잖아요.
많았겠다.
그
어.
아.
조명을 하나 딱 갖다 놨더니
와.
멋지겠다.
멋있다.
조명이 하나도 없는데 그 부분만 저녁에 이제 불을 켜면 조명이 나와요.
예.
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보이죠? 거실에서 보면.
아.
아.
어.
그런데 오른쪽에 조명을 켜도록 해놨는데 처음에는 집 보러 왔다가 집은 뒷전이고요.
네. 네.
집은 관심이 없습니다.
네.
처음부터 천주교 신자들 그분들이 오시니까
예, 지인들이 보통
네네. 아.
저게 뭐야
그렇겠네요.
예.
예.
하더니 또 나가서
기도.
어.
성호경을 이렇게 하시고 내려오셔요.
또
예.
그걸 보고 있다는 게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바구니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네.
그거
아.
아.
뭐예요?
그냥 가지 마시라고.
그냥.
<laughs>
<laughs> 네.
그래, 그리 갖다 놓고 그냥 아무 말 없이 놓고 왔어. 거기 나왔더니 한 달 정도 지났더니요, 27,000원이 나왔어요.
네. 가득 차면. 네. <laughs>
27,000 그거를 제가 주머니에 넣고 제가 잘 쓰겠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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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져온.
<laughs>
근데 대부분 다 보면은 집에 대한 주택의 즐거움이란 집도 있지만 처음에는 집이겠죠.
네.
음.
살아가면서 저런 작은 것들,
야.
아.
그런 데서 만족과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집주인은
그렇기 때문에
네.
얼마나 평안하겠어요.
그럴 것
그죠? 예,
네.
같아요.
본인의 종교 안식처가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자, 여기는 보면 이게 앞쪽 마당이에요.
오, 태양열 아니에요?
음.
예. 근데 이 집이
네.
전기세를 하나 쓰지 않고 쓰는 집이죠.
와.
음.
친환경으로 에너지 세이빙까지 요구를 해서, 그래서 이 집이 우리가 이제 5리터 하우스라는 개념을 있는데요.
와. 네.
음.
한 평에 1년 동안 들어가는 에너지 양이 뭐 그런 계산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집은 1년에 유지비가 100만 원.
어, 와우.
<gasps> 와.
전기세, 뭐 물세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전기세, 물세, 또 우리 가스 뭐 난방해야 되잖아요. 이런 게 100만 원이면 됩니다.
네네, 난방. 와.
아.
근데 요거는 기술적인 얘기잖아요.
네네.
예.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재밌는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네.
아, 유지관리비가, 예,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다 적게 드네요.
음.
관리비만 모아도 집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파트 사시는 관리비만 보이면 집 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빨리 열심히 모아서.
네. 자, 여기는 남편 담배 피는 곳이에요.
말.
<laughs>
아,
예.
야, 아빠들
아, 우리
야.
좋아하겠다.
만들어야 돼요.
아,
저희
<laughs>
그렇죠.
집도.
예.
네.
근데 대개 보면 이런 어떤 그 공간들이 다 용도가 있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여기서 또 그분이 너무 착해서
네.
음.
여기는 담배 피는 곳이 안에 피지 마세요. 여기서만 나와서 피세요.
아.
아, 담배
예.
흡연 구역이네요.
피는 공간이 너무 넓다.
흡연구역.
<laughs>
편안하면 많이 피잖아요. 불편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네. 아, 그런데 어차피 피우는 거
<laughs> 네.
아.
편안하게.
스스로 끊을 때까지 편안하게 피우시다가 편안하게 끊으세요.
편안하게? 아, 어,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네.
좋다.
네.
여기는 우리 마당이 또 역시 무대처럼 되어 있으니까
네.
네.
우리가 집 짓고 나고 집들이 음악회라는 걸 하거든요.
네.
요 무대가 되고 이쪽에 서면 저희 이제 어른들은 앉아야 되거든요.
네.
예, 그 앉아서 관람석입니다.
저 도로이가.
네.
야, 여름에는 진짜 시원하겠다, 그죠?
정말, 예.
야, 아, 그렇구나.
네, 요게 이제 정면에서 바라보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집들이
아.
아, 저렇게 무대.
음악회를 하고 있죠.
세상에. 집들이로 음악회를 한다는 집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예.
네.
와.
그런데 옛날에는 우리가 뭐 집 땅도 밟고 이랬잖아요. 근데
네.
네.
요즘에는 아파트 집들이가 아니라 뭐 뷔페 시켜놓고 하고
맞아.
음.
또 먹으러 나가고 이러니까 너무 나는 그게 좀 공감이
네.
음.
되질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행복집짓기 프로그램 들어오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짓고 나면?
집을 다 내가 공연은 제가 다 할 테니까 오시는 손님 밥 한 끼씩만 대접해 주십시오.
아.
음.
어.
약속을 받고 오케이 하면 집을 짓거든요.
네.
했더니
어.
어.
전부 다 그래 해주셨어요.
아.
그게 너무 즐겁대.
음.
그래서 지금까지
네.
이야.
다양한 집들이 뭐 토크 콘서트도 하고 집들이 음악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온 주변 분들 다 모여라 해서 같이 좀 이게 좀 기를 좀 실어주는 거잖아요.
네. 어. 네. 네.
그런 어떤 분위기도 하나 좋겠다 했더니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진정한 집들이.
아파트는 집들이 할 때 층간소음 때문에 집에 초대할 때 좀 조심스럽거든요.
그렇죠. 예. 여러 가지 현재 집들이 하는 모습들이고 노래도 하고 서서 특별하게 의자도 없고 객석도 없지만
아. 네. 네.
음.
음식도 서서 먹으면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오. 네. 진정한 집들이 같아요.
그렇죠.
집 분위기가 막.
뭐 이렇게 격식이 없이 그냥 편안하게 우리 모임을 하는 거죠.
네. 훈훈하고. 네.
예.
아.
음.
이렇게.
아.
아, 여기
그래서 집을 다 짓고 나면 명패를 이렇게 딱 붙여놓고 제가 이 집은 평생 책임지겠습니다.
네. 맹표에. 오. 아.
어.
왜냐하면 평생.
AS 되나요?
평생 책이에요.
<laughs> 평생?
<laughs> 평생.
예, 평생인데 단지 조건을 있죠.
네. 네.
저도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용상의 문제와 그건 알거든요.
네, 네.
그럼 나머지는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실비로 제가 관리하는 게 쉬울 테니까요.
네. 네. 아. 네, 네.
실비로 이렇게 한다고 했더니 전화 와서 쥐도 잡아줘요. 뭐. 전에가 문 열면 쥐도 들어오잖아요. 쥐 들어왔다고 전화합니다, 저한테.
아, 네. 아.
저는 그거 전문가 아니거든요.
네. 방역업체에 전화해야 돼요.
예.
<laughs> 네.
그만큼 집을 지으면서 건축주하고 친해지셨나 봐요.
네, 그래야 되죠. 예, 그래서 집을 살다 보면은 아파트 살다 보면 잘 모르시니까 주택이 잘 안 모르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다양한 일이 벌어져요.
네.
그걸 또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걸 불편함을 느끼면 안 되고 또 우리가 좀 차분히 생각을 풀어갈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너무 급하셔갖고 아파트 살다 보니까 문 하나 잠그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네. 아.
예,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이 자꾸 다치는 생활을 하지 않는가
네.
음.
생각이 듭니다.